아마도 여러분은 세 가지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. 글을 쓰고 싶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. 책을 만들고 싶은데 돈이 부족하다. 출판 이후 책을 어떻게 팔아야 할지 모르겠다. 그렇다면 이 강의를 잘 신청하셨습니다. 여러분은 이 강의를 통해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글쓰기를 배울 것입니다. 돈이 없어도 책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팔기 전부터 팔리는 책을 기획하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. 여러분은 2시간 만에 저의 수천 권의 책 읽기와 365일 매일 글쓰기, 그리고 모든 종류의 출판을 경험한